최근 기록적인 폭우로 큰 피해를 본 수재민을 돕기 위한 불교계 자비의 손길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삼각산 도선사와 조계종 사업지주회사인 도반HC는 조계종 총무원을 잇따라 찾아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예방하고 수재의연금으로 각각 2천만 원과 1천만 원을 공익기부법인 아름다운 동행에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로 사찰 재정이 어려운 상황임에도 이웃돕기에 적극 나서준 데 대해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도선사 주지 도서스님은 절에 비치된 불우이웃돕기함과 연못에 던진 동전 등을 통해 마련된 성금을 모아 강북구와 노원구, 성북구 등의 취약계층에게 연탄이나 쌀 등을 구호물품으로 보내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와 함께 도반HC 조계종출판사 남배현 대표는 종단의 역점 사업인 100만 원력 결집불사의 내용을 알리고 간단한 메모도 할 수 있게끔 만든 100만 원력 수행노트를 원행스님에게 선물했습니다.